안녕하세요. 오마이베란다 오베다입니다. 지금 안방 창틀 다육이 제일 아랫단을 이렇게 제 눈높이와 맞추어서 보고 있으니까 언제나 제일 상단 다육이들이 가장 이뻐 보이는 포지션, 그리고 실제로 제일 상단 다육이가 햇볕도 가장 많이 쐬고 또 색깔이 많이 들어있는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제일 상단 다육이가 제일 이뻐요. 그리고 가운데 다육이들은 왠지 초록초록한 느낌의 다육이들이 많은데, 오늘은 제가 안방에 앉은 시선으로 보니까 저 창살 사이로 도시의 네온 사인까지는 아니라도 아파트 마당에 그 가로등 빛이 마치 도시의 어느 불빛 같기도 하고요. 그 앞에 창틀 선반 다육이가 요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데, 그 중에 정수리에 꽃대를 물고 있는 듯한 이 아이는 묵둥이 아마빌레예요. 이렇게 꽃대를 촛불 모양으로 꽃을 올려서 꽃도 보여주고, 풍성해진 까라솔도 창틀 선반으로 오늘 아침에 옮겨놨는데 곧바로 카메라 안에 또 보여지네요. 이렇게 앉은 이유는 제가 뜻하지 않은 선물을 받아서 이 받은 이 선물에 대한 고마움과 좋음을 어떻게 표시하지 아무리 고민해도 사실 잘 뾰족한 수가 없어요. 다육 유튜버님들 선물도 많이 받으시고 구독자님으로부터 많이 받으시고 또 업체로부터 우회적 광고 형태의 협찬도 많이 받으시고 하잖아요. 그런데 저는 뭐라고 해야 되나? 사실은 이걸 보내신 분의 이름을 말씀을 드리는 것이 그분께 더 좋은 인사법인지 몰라서 이름을 거명을 못하고요. 단지 제가 그분한테 이 영상을 찍으면서 가끔 지칠 때가 있어요. 그 이유가 영상 때문인지 제 일상 때문인지 알 순 없지만 힘들 때 그분한테서 에너지를 참 받은 순간들이 몇 번 있었는데, 그 중에 며칠 전에는 정말 정말 많이 에너지가 몸에서 훅 빠져나가는 느낌을 받는 날이 있었어요. 그날은 그분의 댓글이 연속적으로 3개가 올라와 있었는데, 그 3개의 댓글이 저를 특별하게 칭찬하거나 제 영상이 특별하게 어땠다라는 인상보다 그 평범한 댓글이었어요. 매우 평범한 댓글이었는데 그 시간차를 두고 영상 3개를 연이어 보면서 그 연속성을 댓글로 표현해 준 그 3개의 댓글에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제가 그날 무지 감동을 받아가지고 베란다로 가서 감사하다고 하면서 영상을 찍었던 영상이 있었는데, 사실 그분뿐만 아니라 댓글에 그 이모티콘 하나를 매일 찍어주시는 분도 계시고, 저는 그 하트 모양의 이모티콘이 그런 힘을 발휘하는지 그분 통해서 또 알게 됐어요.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이모티콘을 찍어주시는 분이 계시는데, 여러 분들이 계시죠. 이름을 일일이 말하지 못하는 거는 댓글을 달아주시지 않으면서도 매번 영상을 봐주시는 구독자님들이 훨씬 많으시다는 것도 알고 있고, 그래, 오늘 그분께서 이 선물을 보내주셨는데, 사실 제 영상을 꾸준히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런 예쁘고 고급진 화분을 차후에 언젠가는 제가 구입도 하고 드릴지 모르겠지만, 아직 제 걸음의 속도가, 제가 다육이를 키우는 어떤 행보의 속도가 이렇게 예쁜 화분을 사는 데까지 오지는 못했는데, 너무 이쁜 화분을 선물 받아가지고 마음이 너무 벅찼어요. 상자가 있을 때는 약간 예상된 상자였고, 그 상자 안에 다육이 혹은 화분이 들었을 거라고 또 예측도 하죠. 우리는 다육이로 연결돼 있는 유튜버이기도 하고 또 같은 취미를 공유해서 소통하는 관계인데 충분히 예측을 했는데, 신문에서 화분을 탁 풀었는데 요건 제가 예상하지 못한 예쁨인 거예요. 예쁘지 않더라도 벅차고 좋아야 되는데 이뻐서 더 너무 이쁜 화분이어서 더 벅차고 더 좋았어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요. 사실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나눔하고 드리는 것도 필요한데 <laughs> 영상을 좀 더 마음을 다해 찍어야겠다는 생각을 한 오늘입니다. 감사하고요. 제가 유튜버를 시작하게 된 동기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다육이를 만난 것도 오늘따라 유난히 감사하고, 이 다육이를 통해서 영상을 올리는 채널을 가진 것도 너무 감사하고, 또 영상을 봐주시고 저한테 이런 마음을 품어주신 것도 너무 감사하고요. 다다다 감사해요. 다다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저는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늘 영상 기퉁의 어느 한 곳에라도 꼭 따뜻함이 배어나는 그런 영상을 찍겠습니다. 그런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오마이베란다 다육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또 관심과 시청 감사합니다. 저는 다육 이야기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